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휴암동에 있는 광역 소각장을 두고 조성된 푸르미 환경공원과 스포츠센터를 들러보러 왔습니다. 청주시 광역소각장에 들어서니 하차 작업을 마친 작업 차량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청주시 광역소각장 홍보 담당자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소각시설은 쓰레기가 들어오는 반입 설비가 있고요. 그리고 쓰레기를 태우면 나오는 오염물질을 처리하는 서, 처리 설비, 그리고 오염된 물질을 처리하고 난 후 나가는 배기 설비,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제어실에서는 지금 주요 공정 화면을 띄워서 저희 아까 티엠에스 어, 대기 오염 물질 농도를 보셨는데, 그래서 대기 오염 물질이 너무 높거나 너무 낮게 그렇게 관리가 되면 여기 제어실에서 약품을 투입해서 관리하고 계십니다. 소각되고 나오는 제 장면을 이렇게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여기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위에 선풍기처럼 돌아가는 게 보이실 텐데, 이거는 저희가 만약에 분리수거를 잘못해서 고철류가 들어왔으면 자력 선별기를 통해서 고철을 따로 분리하고 그걸 판매하고. 저희 제어실은 삼백육십오 일 계속 이십사 시간 가동되고 있고요. 정비 기간 제외하고는 계속 작업하고 계십니다.
이곳에서는 매일 이백 톤에서 삼백 톤의 쓰레기가 들어오고 있으며 하루 약 이백 톤가량 쓰레기를 처리한다고 합니다. 쓰레기를 소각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다이옥신 등 유해물질을 걸러내서 청정한 청주를 지키는 시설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재활용 쓰레기를 분리하는 작업장입니다. 이곳에 들어서니 많은 소음 등 작업 환경이 매우 어려워 보이는데 오차 없이 분리하는 작업자들의 손길이 너무도 바빠 보입니다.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발생되는 많은 쓰레기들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순간입니다. 덥고 습한 곳에서 매일 어려운 작업을 하시는 분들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분리 작업장을 나와 주변의 푸르미 환경공원을 산책하며 부모산 등산길을 잠시 오르니 우거진 나무들이 원시림 같은 느낌을 줍니다. 시원한 바람과 그늘에 더위를 식히며 잠시 쉬어봅니다.
푸르미 환경공원을 내려와 푸르미 스포츠센터를 들어가 보았습니다. 이 시설은 광역 소각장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이용하여 수영장, 헬스장, 사우나 등 청주 시민이 이용할 수 있도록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잠시 스포츠센터 팀장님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사천 원에 이제 목욕탕이랑 찜질방이랑 또 헬스장, 이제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고요. 이제 찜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찜질복 대여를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찜질복 대여는 저희 천 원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헬스장을 나오니 옆 게이트볼 경기장에서는 많은 어르신들이 게이트볼 경기에 한창입니다. 정말 활기가 넘쳐 보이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청주 유명한 가로수길도 한번 구경하고 푸르미 환경공원도 산책하며 스포츠센터도 한번 이용해 보시죠. 감사합니다.